기아 타이거즈가 지난 시즌부터 크게 공들여온 좌완 김기훈과 우완 조대현이 퓨처스 리그 같은 경기에서 모두 충격적인 난조를 보이며 팬들을 경악하게 만들었습니다. 스트라이크조차 제대로 꽂지 못하는 데다가 구속마저 예전만 못해 이게 진짜 그 1라운드 맞느냐 라는 목소리가 터져나왔는데요. 김기훈은 등판하자마자 세 타자 연속 볼넷에 폭투 3, 홈런까지 내주고 단 하나의 아웃카운트도 못 잡은 채 5실점으로 퇴장하는 대참사를 선보였죠. 선발로 등판한 조대현은 193cm의 건장한 피지컬에 152km의 강속구, 기대주로 평가받았으나 이날은 140km도 못 찍고 볼넷 행렬로 0. 2이닝 만에 교체당했습니다. 둘 다 예전에도 유사한 모습을 반복했는데 전혀 달라지지 않아 입수 의심이 가는 것 아니냐는 반응마저 흘러나오고 있는데요. 기아는 대형 투수 육성의 희망으로 둘을 뽑았으나 지금 이 상태로는 1군 기회를 주기 어렵다는 우려가 쏟아지는 중이죠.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관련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9일 열린 KT즈 2군과의 퓨처스 리그 경기에서 기아가 공들여 키운 두 명의 1라운드 출신 투수가 차례로 무너지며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기대주라던 우완 조대현과 좌완 김기훈이 나란히 등판해 저마다 최악의 투구를 선보인 것인데요. 코칭 스태프도 이 장면을 지켜본 팬들도 입을 다물지 못했죠. 먼저 선발 등판한 이는 오른손 파이어볼러 조대현이었는데요. 그는 193cm의 큰 키, 최대 시속 152km의 강속구로 고교 시절부터 구위형 투수로 명성이 높았습니다. 문제는 입단 이후 좀처럼 자리를 잡지 못했다는 사실인데요. 작년에도 제구난조로 볼넷 퍼레이드를 벌인 뒤 구속까지 떨어져 팬들에게 실망감을 주기도 했죠. 하지만 이날은 더욱 심각했는데요. 첫 타자부터 스트레이트 볼넷, 2번 타자에게 또 볼넷, 3번 타자에게 다시 볼넷. 삼진은커녕 스트라이크를 꽂지도 못하니 KT 타자들은 배트를 들 일조차 없어 보였습니다. 그나마 일루 주자를 견제로 잡아내며 한시름 놓았지만 곧바로 적시타를 내주더니 다음 타자에게도 또 볼넷. 결국 7번 타자에게 2타점 적시타까지 허용해 단 0.2이닝 만에 3실점이라는 기록을 남겼죠. 투수가 최소한 스트라이크는 던져야 승부를 건다는 기본조차 지키지 못해 자진하차에 가까운 교체를 당했는데요. 시속 152km의 포심 패스트볼로 타자를 압도할 재능이 있다더니 이날은 140km도 못 찍는 공으로 자멸했습니다. 조대현이 무너진 뒤 경기 중반 구원 등판한 좌완 김기훈의 모습은 더 심각했는데요. 김기훈 역시 1라운더 출신으로 좌완 대형 투수라 불리며 등판 때마다 관심을 받던 선수죠.
하지만 지난해에도 기복 심한 투구로 아직 멀었다는 평가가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단 한 명도 아웃을 잡지 못했는데요. 올라오자마자 무려 3타자 연속 볼넷을 내주었고 그 과정에서 던진 12구가 전부 볼이었다는 충격적이 연출됐죠. 마치 가상의 타자에게 자동고의 사고를 주는 듯한 투구였는데요. 이어서 폭투로 실점을 내줬고 상대가 방망이를 휘두르기 전에 이미 1점을 헌납했을 만큼 제어가 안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거기다 네 번째 타자에게 던진 공은 중월 3런 홈런으로 이어졌는데요. 다섯 번째 타자도 2루타를 날려버리더니 김기훈은 곧바로 강판됐죠. 이날 김기훈은 0이닝 2피안타 1피 홈런 3볼넷 5실점이라는 믿기 어려운 결과표만 남겼습니다. 팬들은 경기 직후 커뮤니티에서 둘 다 마인드셋이 깨진 것 같았다. 제구가 전혀 안 되고 기계적으로 던지기만 한다는 반응을 쏟아냈는데요. 또한 구속만 빠르면 뭐하? 공이 전혀 존을 못 찾으면 무용지물이다. 조대현, 김기훈 모두 작년에도 비슷한 문제를 겪었는데 이번 시범 경기나 퓨처스 실전에서 전혀 나아지지 않은 채 그대로 재현됐다. 이 정도면 입스가 아니냐는 극단적 해석까지 나왔죠. 그러나 구단 측은 아직 단언하긴 이르다는 입장인데요. 둘 다 포텐이 확실한 투수로 몸 상태를 재점검하고 멘탈도 안정하면 다시 나아질 것이라는 게 코칭 스태프의 반응이었습니다. 그렇지만 팬들은 말만 포텐이고 실제론 1년째 제자리 걸음 중이다 하며 답답해하고 있는데요. 둘 다 1라운드 지명이라 기대치가 높았으나 계속 이런 투구라면 1군 무대는커녕 퓨처스에서도 마운드를 지키기 어려워 보이죠. 사실 조대현은 우원 파이어볼러, 고교 시절부터 당장 구속이 150km대 초반, 제구도 그리 나쁘지 않았다는 평가를 받았는데요. 슬라이더 외에는 뚜렷한 변화구가 없어 성장형 선수라는 말도 있었습니다. 구속이 지금처럼 130km대까지 떨어지면 의미가 없지만 몸 상태만 올라오면 다시 150km대로 복귀할 수도 있다는 장미빛 전망도 있죠. 김기훈 역시 고교 시절부터 양현종의 뒤를 이을 좌완 에이스로 포장되었고 1라운드로 지명받았을 만큼 재능만큼은 훌륭한 선수인데요. 다만 매년 제구 난조가 발목을 잡고 구속도 예전처럼 폭발적이지 못해 성장세가 정체된 상황입니다. 기아 구단 입장에선 두 좌우 대형 유망주가 동반 몰락한 모습에 고민이 깊어질 수밖에 없는데요. 일단 1군에서 사용할 만한 상태가 전혀 아니라는 게 대체적인 결론이죠. 퓨처스에서 교정 작업을 다시 진행하고 멘탈 트레이닝도 해야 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문제는 같은 문제를 반복 중이라는 사실입니다. 올해도 똑같다면 과연 언제 터지느냐는 팬들의 의구심이 커질 수밖에 없죠. 결국 문제는 이들이 다음에 언제 등판하느냐, 그리고 그때 어떤 투구를 하느냐에 달려있는데요. 만약 곧바로 다시 기용됐음에도 비슷한 결과가 나온다면 1군 코업 시나리오는 대폭 놓쳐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아는 시즌 중순 혹은 하반기에 불펜 선발 보강이 필요할 때에 둘을 활용하려 했으나 현재와 같은 붕괴 상태라면 또다시 대체 옵션을 찾을 공산이 크죠.
조대현과 김기훈 모두 재능만큼은 의심할 여지가 없는 선수들이라 만약 한 번의 호투나 테크닉 교정으로 반전이 이루어진다면 기아 입장에선 큰 힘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러나 지금 경기 방식은 멘탈부터 폼까지 전반적인 재구축이 필요한 정도라 단시간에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게 중론입니다. 결과적으로 이날 퓨처스 경기에서 기아 1라운드 투수 2명이 연속으로 무너져 버린 건 단순한 일회성 해프닝이 아니라 그동안 누적된 문제들이 폭발한 결과에 가까운데요. 스트라이크를 전혀 던지지 못할 정도의 제구, 구속 하락, 멘탈 및 투구 메커니즘 의심 등 성장형 선수에게서 최악의 징후가 동시다발적으로 드러났죠. 기아가 1라운드에 쏟아부은 기대와 투자, 그리고 팬들의 간절한 염원은 아직 진행 중이지만 조대현과 김기훈은 이 상태로는 당장 1군에서 쓰기 어려워 보입니다. 두 선수 모두 재능은 분명하나 이 같은 충격 투구가 이어진다면 구단과 팬들의 인내심에도 한계가 올 수밖에 없는데요. 입스가 온 건가? 아직도 똑같은 문제 반복하네 라는 말이 찾아지면 두 선수는 팀에서 재기할 기회조차 잃을 가능성도 있죠. 과연 이번 경기를 계기로 조대현과 김기훈이 마침내 각성하고 구속, 제구를 동시에 끌어올려 1라운드 이름값을 증명할 수 있을지 아니면 계속된 난조 속에 잊힌 유망주로 전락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어떤 방향으로든 이들 1라운드 투수 듀오가 더는 같은 실패를 반복하지 않도록 기아 구단의 즉각적인 조치와 선수 개인의 절실한 노력 모두가 필요한 시점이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